샬롬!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해요. 이 시간 두 손을 꼭 모으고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어나서 함께 찬양해.
주님 사랑해요. 나의 삶 드려요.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나의 삶 드려요. 사랑해요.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2절 말씀이에요. 함께 들어볼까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출애굽기 20장 2절 말씀. 다 함께 아멘.
친구들 샬롬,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쏙쏙 외치고 말씀 여행 떠나볼게요. 말씀 쏙쏙, 믿음 팡팡, 말씀 속으로 슝슝슝. 하나님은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도 복을 주시고 노아와 아브라함을 불러 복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도 복을 주세요. 그 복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복을 받은 우리들을 보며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셨어요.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의 자손이 엄청 엄청 많아졌어요. 아브라함의 복은 이삭에게로, 이삭에게 주어진 복은 야곱에게로, 야곱의 복은 요셉에게로, 요셉의 복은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로 흘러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애굽, 지금으로 말하면 이집트라는 곳에서 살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70명이라는 작은 숫자가 이동해서 살았지만 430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이스라엘의 사람들은요, 점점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애굽의 왕 바로는 이스라엘이 점점 점점 강해져서 자신의 나라를 빼앗을까봐 불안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힘들어. 나 죽겠네 정말. 이러다 나 정말 살 수가 없을 것 같아. 이거 먹고 어떻게 살란 말이야. 사람들은 눈물 흘리며 힘들어했어요. 그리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그 옛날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기억하셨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의 눈물의 기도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실 것을 기대하셨어요. 하나님은요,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으로 가게 하셨어요. 모세는 바로왕을 찾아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전했어요. 내 백성을 보내라! 안 돼! 바로의 마음은 너무너무 단단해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듣지 않고 안 돼, 보낼 수 없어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결국 하나님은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고 이 10가지 재앙으로 인해서 애굽에는 많은 피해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떠한 피해도 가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구분하시고 누가 진짜 왕이고 누가 진짜 창조주이시고 누가 진짜 신인지 알게 하셨어요. 와, 자유다! 하고 드디어 애굽에서 나왔을 때 두둥! 홍해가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어요. 아이고, 이제 우리는 죽었다. 망했어. 여기서 이렇게 다 죽게 생겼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때 모세가 기도한 후에 지팡이를 들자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사람들은요, 마른 땅을 걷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사히 건너갔고 바로의 군대는 따라오지 못하도록 그 물을 다시 덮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약속한 땅으로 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을 건너게 하시고 또 광야 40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게 하셨어요. 춥고 더울 때마다 구름 기둥으로 해를 가려주시고 불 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또 배가 고프고 목이 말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위에서 물이 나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어요. 우리가 몸이 더러워지면 샤워를 하고 옷을 깨끗이 빨듯이 애굽 생활에서 익숙해져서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것을 사랑하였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진짜 우리 민족의 행복인 것을, 우리의 기쁨인 것을, 그리고 우리의 진짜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것을 알도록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구별되어지기 원하셨어요. 거룩해지기 원하셨어요. 거룩하다라는 말은 구별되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말이에요. 애굽을 나와 광야 40년을 보낸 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물을 주는데요. 그 선물은 바로 율법이라는 거예요. 율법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지켜라 라고 주신 법들인데요. 이 법은요, 죄로 가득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알려주는 내비게이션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십계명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 이웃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지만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예수님이 그 율법이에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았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긴 시간 동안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고 광야에서 오랜 시간 훈련받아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늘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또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어요. 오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세요. 어두움과 미움이 가득한 이 땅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기 원하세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고 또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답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한 주 동안 또 지켜주시고 비록 우리가 얼굴로 만나지 못하지만 함께 예배함으로 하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기억하며 죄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기쁨의 걸음 매일매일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어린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건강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정성 담아 마음 담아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